셋.
Find your hashtag. 안녕하세요, 해시태그입니다.
일단 박수는 치긴 쳤는데.
네, 근데 멤버들, 우리 지금 연습실에 지금 이 시간에 왜 온 거죠?
그니까요.
그니까요. 왜 온 거죠?
이렇게 왜 온 거지?
저기 뭐 주시는데?
뭐가 써져 있어요.
오, 다 읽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짜고짜입니다. 지금 릴레이 미션을 뽑아서 차례대로 수행해주세요. 멤버 전원이 성공할 때까지 계속됩니다.
와.
네, 다짜고짜에서 왔어요.
오.
아, 미션이 있어요.
미션을. 뽑고 싶나?
제가 뽑을게요.
어.
뭐 뽑을까? 이거?
자, 행운의 맞게.
잘 뽑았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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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N행시 짓기?
N행시 짓기?
뭐지? 이게 뭘까요?
뭘까요?
N행시 짓기가 뭘까요? 일단 이게 미션 뽑아서 하는 거니까 일단은 그럼 해볼까? 이거 N행시 그거 하나 주면 거기다 이제 행시 짓는 거 아니야?
4행시나 3행시나 이런 것처럼.
일단 저희 도전해볼까요?
네.
자, 도전이야.
일단 도전.
하나, 둘, 셋.
도전! 자, 여러분, 해시태그의 N행시 다짜고짜 릴레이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애지 애기 사자를 지켜줘.
통과.
통과. 자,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현재 저는
지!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와우.
다!
어?
네?
하나, 둘, 셋, 다!
다들 내게 말하더라고요.
자!
정말 이쁘다. 표정 왜 그러세요? <laughs>
운 띄워주세요. 수! 수영에서 나아가자 해시태그 빈! 빈지노 선배님처럼 해, 어, 해, 어. 해시태그의 N행시 도전!
도전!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수! 수빈이가 빛날.
아!
다시! 당황했잖아요.
땡땡땡땡.
죄송합니다.
왜 말을 못하세요?
제가 충격이 커가지고. 우리 7명 해시태그의 N행시 도전. 네 번째인가요?
세 번째요.
세 번째인가요? 네, 세 번째 도전 시작합니다. 도전! 도전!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수! 수빈이가 빛! 빛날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해요.
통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수! 스리스리 바스리 수아에게 빠져라!
뭐죠? 운 띄우신 건가요?
아잉!
아! 패스!
저에게
뭐지? 이거 통과하고 너 이거 뭐지? 너 이름 잘 지었다, 야. 하나, 둘, 셋, 소!
솔직히 이런 사람 없다.
진!
진짜로.
뭐야? 안 돼, 안 돼. 이거 애매하다.
통과.
너무 통과인데?
이거 편한데 편해?
나 어떡하지?
이거 매니저님
둘, 셋, 승! 승승장구하자 해시태그!
민!
민초파괴! 얼굴 빨개졌어. 또 나예요? 그거 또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애지 너무 귀여워!
지!
지구를 부실 만큼!
하나, 둘, 셋! 현!
현재 저는 지금 여러분이 이걸 보고 있는 저를 사랑합니다.
지!
뭐라는 거예요? 뭐라는 거죠? 해시태그의 네 번째 릴레이 미션 N행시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벌써 데자뷰가 네 번째인데?
자, 운 한 번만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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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
지!
지금 기억해주세요. 제 이름은 현지.
통과. 오. 자, 하나, 둘, 셋. 하나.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다!
다들 내게 말하더라고요.
하나, 둘, 셋, 정!
정말 섹시하다고. 통과.
하나, 둘, 셋, 수! 수많은 사람들 중
아!
빈이야!
저 수빈이에요! 나 수빈인데?
하나, 둘, 셋,
빈! 빛나는 건 너 그리고 나?
아니, 아까부터 빈인데 빛으로 바꿔요. 땡!
그렇게 해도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럼 민은 뭐로 바꿔?
하나, 둘, 셋, 수!
수아는 여러분의 미야옹!
아!
아기 고양이.
아! 야, 내가 아기 고양이야. 우리 파트에서.
미안.
하나, 둘, 셋, 소! 소원을 말해봐.
진!
진!
진이에게.
진이 진짜 없어요. 그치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승!
승민이는 향기가 나요.
네?
냄새가 나요.
빨리 해, 빨리. 민들레처럼 꽃향기.
아, 민들레 잘 안 하더라고요.
또 나요? 잠시만.
하나, 둘, 셋,
애. 애교 뿜뿜.
지!
지. 지렁이. 나 몰라. 통과요?
오케이.
아, 진짜 끝이에요? 그냥 끝이죠? 와, 저 성공!